아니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카린 빵댕이 만질
샤!
그거 카린이 빵댕이 만질 때라며?
때랑 이렇게 만지긴 하네. 이렇게 찹찹찹찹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약간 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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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약간 약간 요 요거보다는 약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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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찹찹찹찹찹찹찹찹 약간 요, 요런 요런 식으로 하긴 함. 그 탄력 때문에 약간 뭔가 이렇게 엉덩이가 한번 축 됐다가 이렇게 보잉 하고 올라오잖아. 그것 때문에 그거 약간 재밌어. 이렇게 빵빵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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이렇게 하면은 약간 좀 재밌음. 그 엉덩이 뽀잉뽀잉 한 게. 이렇게 잘하냐고? 거의 뭐 만날 때마다 하니까 뭐. <laughs> 만날 만날 때마다 하니까 뭐. 아예 뽕시 빵댕이야 진짜. 어, 만지는 맛이 있어. 찹찹 때리는 맛이 있음. 진짜 에프오티라고? 아예 부러워요? 아예 부러워요? 그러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친구나 동생이나 형 엉덩이 한번 만지세요. 나도 내 동생 빵댕이 내가 만지겠다는데 여러분들도 부러우면 여러분들 동생 빵댕이 한번 만져보셈. 왜? 아니 서로 서로 팡이들끼리 빵댕이 한 번씩 만질까? 자, 자, 오른쪽에 있는 팡이가 왼쪽에 있는 팡이의 엉덩이를 한번 만집니다.
샤!
실시.
선 넘지 마셈.
샤!
실시. 자, 팡댕이 한 번씩 만집니다.
개별론데요.
왜 개별로 해요? 자, 실시. 실시.
샤!
<laughs>
차라리 저 혼자서 거울 보면서 할게요.
혼자 거울 보면서 한다고? 아니, 근데 그거야말로 더 이상할 것 같은데?
샤!
어, 왜?
진짜 선 넘지 마라 에리야.
아, 왜, 왜, 왜? 방이 일로 와. 야, 잘한다, 잘한다. 누가 양손으로 만졌어?
샤! 잠깐 항의 안 할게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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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이거 쪼물쪼물 이모티콘 이거 만들어야 되나? 아, 씨, 이거 안 되겠네. 팡댕이 지키라고? 아, 근데 상상을 해봐. 차라리 남의 팡댕이를 만지는 게 낫지.
샤! 다시.
나의 빵댕이를 내가 이렇게, 이렇게
샤!
일루어이.
만지면서 핸드폰으로 이제 이렇게 딱 들고 거울을 보면서 이걸 본다고 생각을
샤!
거기 엉덩이 아닌데.
해봐요. 그 얼마나, 이 얼마나 그
흐흐.
샤!
수치스럽고, 이 얼마나 그, 어, 약간 좀 그런 좀 그 시기 하잖아.
저 팡이 아니에요 고.
너무.